지금은 구수한 누룽지 향이 나는 홍천 고향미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는 홍천 고향미는 기본 포장 십 킬로그램, 이십 킬로그램 단위로 포장을 해서 보내드립니다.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는 홍천 고향미는 기능성 쌀입니다. 쌀을 씻어서 밥을 짓게 되시면은 구수한 향이 밥솥에서 납니다. 밥맛이 좋기로 정평이 나 있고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홍천 고향미는 해마다 시월 초순서부터 판매를 시작을 해서 판매가 다 되면은 다음에 또 예약 접수를 받아서 여러분들께 공급을 해 드립니다. 선물용으로 주문하시는 경우 십 킬로그램, 이십 킬로그램 정도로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는데요. 주문하실 때 입금자 성함, 받으실 분의 전화번호 성함을 분명히 적어 문자로 주시기 바랍니다. 홍천 고향미쌀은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서 밥을 지어 드실 수 있는데요. 일반미와 섞어서 밥을 지어 드실 수도 있고 고향미쌀만 선택을 해서 밥을 지어 드셔도 좋습니다. 홍천 고향미쌀은 아이들이나 노약자나 병후 회복기에 있는 분들께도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서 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쌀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홍천 고향미 쌀을 보여드렸습니다. 주문해 주신 고객 여러분 감사합니다. 여기는 강원도 홍천 e신선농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